정권이 바로 어제지요. 탈북자들을 강제 북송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에 대해서 심각한 인권 유린이다라는 미국의 인권운동가들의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바로 어제 귀순 의사를 밝힌 북한 주민 2명을 강제 북송하였습니다. 통일부에 따르면 지난 7일 동해상에서 나포한 북한 선원 2명을 판문점을 통해 북한으로 추방했다고 밝혔습니다. 추방입니다. 이상민 통일부 대변인은요, 정부는 이들이 살인 등 중대한 비정치적 범죄로 북한 이탈 주민법상 보호 대상이 아니다라며 흉악 범죄자로서 국제법상 난민으로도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입니다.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적법입니다. 제2조 대한민국의 국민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출생과 동시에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한다. 출생 당시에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의 국민인 자, 출생하기 전에 부가 사망한 경우에는 그 사망 당시에 부가 대한민국의 국민이었던 자, 그리고 사망, 대한민국에서 출생한 자입니다. 지금 헌법 제3조에 대한민국의 영토가 어디로 되어 있죠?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서.
네.
대한민국 헌법과 국적법에 따르면 이번에 강제 북송이 된 우리 북한 선원들 같은 경우는 명백히 대한민국의 국민인 것입니다.
그렇죠.
이에 미국의 인권운동가들은요, 유죄 여부는 정부 조사를 넘어 재판을 통해 판명될 사안이라고 지적하며 문재인 정부의 추방 결정은 잘못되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통일부가 내세웠던 근거라는 것이 이들이 흉악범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동료 선원들을 살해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법적인 절차가 전혀 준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일방적으로 북한의 주장에 근거하여서 이들을 흉악범으로 매도하고 강제 추방시켰다는 이야기는 우리 국민을 바로 북한의 김정은 정권에게 죽이라고 상납한 것과 다를 바가 없는 매우 무도한 행태인 것입니다.
그렇죠.
또한 이 문재인 정권의 추방 결정에 대해서 북한 같은 경우는 정말 인권이 보호받지 못하는 폭압적인 국가, 압제적인 국가 아니겠습니까? 고문 위험 국가에 개인의 추방, 송환, 인도를 금지하고 있는 유엔 고문 방지 협약을 위반하였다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미국의 소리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를 통해서 문재인 정권에 의해 강제 북송된 북한 선원 2명이 실제 동료 선원들을 살해했다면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면서도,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이러한 범죄 사실을 입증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저 배의 흔적이 있대요. 배의 흔적.
흔적도 없대요.
아, 아, 그래요?
인멸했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다 씻어가지고 피도 없대요.
그러기가 쉽지도 않을 텐데.
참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범죄 사실을 입증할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은 제가 판단컨대 예측컨대 아마도 북한에서 저들이 살인자라고 말한 그 정보만 믿고 지금 이들을 강제 송환시킨 것 같습니다. 또한 송환에 앞서 북한 선원들을 철저히 조사하고 혐의를 입증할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는지 알고 싶다며 문재인 정권은 관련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말 그대로 김정은에 부역하는 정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이번에 북한 선원 강제 북송과 관련된 모든 관련 정보를 공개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또한 인권 전문가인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 역시 송환 결정에 이의를 제기할 기회가 북한 선원들에게 주어졌는가라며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모든 사람들은요, 판결을 받기 전까지 무죄 추정의 원칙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 어떻게 했습니까? 정확한 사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지요. 사법 절차를 전혀 지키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들을 흉악범이라고 단정을 지었습니다. 그것을 또 언론을 통해 발표를 했고 그걸 근거로 하여서 북한의 이들을 강제 송환시킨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려야 될 기본적인 사법 절차 역시 이번에 강제 송환된 북한 선원들에게 적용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즉 유죄 여부를 수사당국이 아닌 재판부가 결정했어야 한다는 것이며 합동조사만 받은 것으로 알려진 북한 선원들에게 정당한 법 절차가 무시되었다는 것을 지적을 한 겁니다.
그렇죠.
이어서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는 유엔 고문방지협약 조항을 언급하며 문재인 정권은 북한 선원들을 유엔 협약에 따라 처우하고 한국 법원에서 재판했어야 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한국 국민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더 나아가 고문방지 협약에 따라서 고문받거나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송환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엔 규약, 국제규약까지 어겨가면서 김정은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선원들을 강제 북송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는 문재인 정권은 이번 사건으로 매우 위험한 선례를 남겼다며 확인되지 않은 북한의 일방적 주장에 따라 탈북민을 강제 북송할 가능성을 열었다고 강력 비판했습니다. 또한 수잔 솔티 여사 같은 경우도 문재인 정권이 사법 절차 없이 강제 송환한 것은 이들을 죽음으로 돌려보낸 것과 같다며 한국은 난민협약 가입국으로서 고문과 수감, 처형당할 위험이 있는 사람들을 송환하지 않을 의무를 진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미국의 북한 인권위원회 그렉 스칼라튜 사무총장 역시 최초로 한국에서 탈북민 추방이 이루어진 데 대해 깊이 우려한다고 밝히면서 문재인 정권이 유엔 고문방지 협약과 국제규약을 준수할 의무를 명백히 위반한 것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헌법 3조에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 전체와 그 부속도서를 포함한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국적법 2조에 따라 모든 북한 주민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부끄럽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대한 지적을 미국인한테 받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레그 스칼레토 신의한수에도 출연하셨죠?
예, 루마니아 분인데요.
네.
예, 한국말을 한국 사람보다 더 잘해요.
네.
<laughs>
문재인 정권이 정말 북한 인권 문제 관련하여서는 대한민국 헌법을 얼마나 능욕하고 있는지 능멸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근거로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의 헌법 역시 명백히 위반하고 훼손했다라고 강력 비판을 했습니다.
참 증거가 인멸이 됐는데 어떡하죠?
야, 정말.
지금 예, 오징어배 한 20명이 탑승했었다고 생각하고 뭐 엄청난 학살이 벌어졌다라고 얘기되는 오징어배고요.
한번 볼까요? 예. 네.
요건 그냥 자료 화면입니다. 아마 요런 식으로 예인했을 것이다라고 그냥 사진이 나왔나요?
아, 지금 그 배가 사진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간략하게 좀 보여드릴
예.
아, 그럴까요?
텐데요. 오늘 오후 2시 51분께 북한으로 넘겨준 오징어 잡이 배 모습인데요. 이게 지금 이 배입니다. 이게 배가 16명, 20명이 들어갈 사이즈인지 제가 봤는데요. 이 조사에 따르면요, 이 배의 길이가 15m랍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입에? 예.
상식적으로요, 15m면요, 지금 16명이나,
저희 스튜디오 사이즈예요.
네, 지금 15m면요, 만약 16명이 탔다 가정할 때 1인당 1m의 공간도 주어지지 않아요.
되게 작죠?
그럼 뭐 서서 갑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고, 이 길이가 지난날 그 6월에 삼척항에 자력 입항했던, 자력으로 들어왔던 배 있지 않습니까?
예.
슬근슬근 그 삼척항에 들어왔던 그 소형 목선이 10m인데 그것보다 한 5m 정도 큰 수준인 거예요. 그리고 딱 봐도 굉장히 낡은 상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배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아니, 예.
제가 여기서 지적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방금 우동균 기자가 보도를 해드렸지만 사람들이 들어갔을 경우에 각자 간격이 1m밖에 남지 않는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통일부에서는 이들을 흉악범으로 몰면서 한 말이 뭐냐? 자고 있을 때 한 명 한 명씩 불러내서 살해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여기 잘 자리도 없어요.
아하.
잘 자리도 없는 거예요.
서 있어야 돼요. 이러고 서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북한 측의 주장만 일방적으로 듣고 이들을 대한민국의 공식 정부기관에서 살인자로 흉악범으로 매도하고 강제북송을 시켜버린 겁니다.
지금 뭐 진술했다고 알려진 바에 따르면요, 이렇습니다. 이 강제 송환된 이 두 명이 선장의 그 가혹행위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선장을 먼저 죽였고 그 뒤에 15명을 쫙쫙쫙쫙쫙 죽여가지고 굉장히 흉악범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정황상 보면요, 선장이 딱히 뭐 어디 앉을 만한 자리도 보이지 않고 굉장히 조잡해요.
아니, 자고 있었다고 하는데 뭐 이게 뭐 배가 커갖고 잠자리가 있는 그런
자작게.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자고 있는 사람을 한 사람씩 불러냈다는 거거든요.
취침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몰라도 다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망치로 치고 싸우고 사람이 뭐 망치 맞고 뭐 흉기로 맞으면 금방 죽습니까?
예.
그럼
반항하고 그럴 텐데 그럼 다 알았을 거 아니에요. 이거 완전히 거짓말인데.
저거를 진짜 둔기로 한 방에 한 사람이 죽을 정도의 기술이 있다고 하면요. 그 정도면은 진짜 그 누구죠? 저기 옛날에 뭐 있잖아요. 저기 그 무술 영화 나오는 사람들. 스티븐 시갈 뭐 이 정도 수준 돼야 돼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아니
장클로드 반담.
아, 장클로드 반담 그 정도 돼야 돼요.
<laughs>
이게요, 말이 안 되는 게요. 일단 뭐 사람이 죽는데 억소리도 안 나겠습니까? 이게 뭐 사람들을 여기 있던 사람들이 인지를 못하게 조용히 죽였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럼 굳이 정말 그 사람들의 주장을 10분 양보해서 생각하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제 기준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안에 그 사람이 다 타 있었다. 다 타 있었는데 16명을 다 죽였다. 그러면 지금 죽은 사람 16명에 그 송환된 사람 2명 18명이잖아요. 18명이 저기 안에서 앉아있다가 억소리도 안 내고 다 죽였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설은요, 몇 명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면서 죽였다?
말이 안 되죠.
이것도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생각해봐도 제가 별 생각을
이거 영화도 만들 수 있겠어. 미스테리. 예. 미스테리 영화.
이게 지금 온갖 생각을 다 해봤거든요.
배틀로얄물이죠.
예.
어떻게 하면 저 배에서 16명이 죽을 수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더 경악스러운 것은 무엇이냐면 저 배의 실물 사진을 접한 우리 신의한수 기자단들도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해군이나 특수전사령부가 저 배에 직접 진입해서 제압을 한 다음에 국내로 데리고 온 거 나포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분명히 저 배의 크기를 알고 있으면 북한이 주장하듯이 16명을 살해했다는 말은 도저히 납득이 안 가고 믿지 말았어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요.
게다가 자고 있는 사이에 한 명 한 명 불러내서 살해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저게 상식적으로 가능합니까? 아마도 정말 말 그대로 북한 측의 정보, 아니 저는 이제 지시라고 판단이 듭니다. 북한 측의 지시에 따라서 정말 귀순 의사까지 밝힌 북한 선원 2명을 북한으로 넘긴 것이 아니냐는 그런 비판을 우리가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들은 가자마자 사형이죠.
야, 또 보도 나왔는데요.
네.
추방하면서 어선 혈흔을 감식을 안 했대요.
제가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안 그래도 그걸 지적하려고 했던 건데요.
혈흔도 체크가 안 됐대요.
예.
이 보면요, 물론 아무리 먼 거리에서 봤다지만은 뭔가 흔적이란 게 보이지를 않습니다. 굉장히 배가 깨끗해요, 상태가.
예.
근데 여기서 16명이 살인사건이 났으면은 증거를 인멸할래야 인멸할 수가 없습니다. 한 명 죽어도 그 흔적 완벽하게 못 없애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처참하게 둔기로 쳐가지고 사람을 때렸다는데 흔적이 없다? 이거는요, 지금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자세히만 보세요. 깨끗해요, 지금. 멀리서만 봐도. 근데 혈흔 감식을 안 하고 그냥 보냈다? 이거는 지금, 네.
아, 이유가 또 나왔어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은 북측 입장에서 증거 훼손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볼 여지가 있다고 보고 우리는 그대로 돌려보냈대요.
아, 북한에서 그거를
북한에서 재판받아라?
예, 우리 이 소식통의 얘기가 이렇습니다.
북한이 재판입니까, 그게? 예.
우리가 혈흔을 확인하기 위해 혈흔 감식 등 포렌식 검사를 하면 증거가 훼손되게 된다는 우려가 있었다.
지금 <laughs>
증거 보존을 위해 선박에 대한 정밀 감식을 하지 않았다.
이걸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아, 그 북한에서 그거 조사해야 되는데 우리가 괜히 조사한다고 끼어들면은 증거 손해되잖아. 증거 훼손되니까 그 고사를 줘야 돼. 북한 애들이 조사해야 돼. 우리가 조사할 게 아니야. 보내. 이런 거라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아, 심각한데.
게다가 무죄 추정의 원칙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것도 전혀 준수하지 않았습니다. 재판 결과가 나오기도 이전에 이미 북한 측의 일방적인 주장에 따라서 저 북한 선원 2명을 흉악범, 살해범으로 간주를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또 전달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제대로 된 내용을 모르는 분들은 문재인 정권이 정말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북한에서 넘어온 흉악범들을 북송한 것으로만 알고 있을 겁니다.
15m인데 아까 16명이 탔다고 하지만 살해범 18명,
18명이죠.
16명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8명이죠.
19명이 탔다는 얘기야, 9명.
19명이 탔다는 거예요.
19명 탔으니까 제 스튜디오가 폭은 이 배보다 훨씬 넓고요.
예.
길이가 15m인데 여기에 7, 8명만 들어와도 복적복적 하는데 배 안은 더 좁죠.
지금 우리 이렇게 있는 거 앉는 거 생각해 보세요. 요거 양쪽으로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말도 안 돼.
게다가 사람을 타격해서 죽이려면 활동 반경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아이, 참.
자, 계속 이어가세요.
그런데 지금 그냥 보낸 것도 보낸 건데 얘기가 정말 이상합니다. 통일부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북한 주민은 헌법상 잠재적 주민에 해당한다.
주민이면 주민이지 뭐 잠재적 주민은 뭐예요?
우리 국민입니다. 잠재적 주민이 아니라 우리 국민이에요.
아니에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통칭 귀순이라고 하는 절차와 여건이 전제돼야 된다. 새로운 헌법의 해석이 나왔습니다. 북한 주민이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귀순이라는 절차와 여건.
잠재적.
절차는 귀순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뭐 조사받는 거 알겠어요. 여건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환경이 조성돼야 된다. 북한에서 반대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와,
그 다음 얘기가 더 골 때립니다. 귀순 의사가 불인정됐다. 이제는 귀순도 인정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판단해서 저 귀순할게요. 그랬더니 귀순 인정, 귀순 의사 불인정합니다. 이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범죄가 북측에서 발생, 뭐 이런 얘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예.
귀순 의사가 불인정 이러면서 제가 번뜩 든 생각이 있습니다. 식당 종업원들 있죠.
그렇죠.
바로 귀순 의사가 불인정됐다고 하면 언제든지 돌려보낼 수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여정업원들
지금. 그렇죠. 식당 여종업원들이 귀순을 하려고 온 게 아니라 단체로 넘어왔다라고 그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고 있잖아요.
납치 주장하고 있죠.
민변 쪽에서 얘기하잖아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 돌려보내야 된다라는 이론적 근거를 통일부가 이미 제시하고 있다라는 아주 무서운 소식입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먼저 핸드폰 화면에서 유튜브 어플에 들어가 주세요. 돋보기 마크를 누르시고 신의 한 수를 치고 들어가 주세요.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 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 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